여러분, 시바이누가 정말 다행히도 저희가 예상한 대로 저번 주말에 유의미한 반등을 보여줬었죠. 지난 영상들을 가볍게 요약하자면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교토에서 열린 암호화폐 오프라인 행사에 최초로 참여를 하겠다고 밝혔었고, 그 영향으로 가격 반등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꼭 주목해야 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확하게 20%가량 올랐었죠. 그리고 최근 영상에서는 코인베이스에서 시바이누 선물 거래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알려드렸고, 그 기대감으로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주말간 8% 상승을 포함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약간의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상승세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뿌듯한 것 같아요. 이게 수익도 수익이지만 예상을 한 대로 차트가 움직여줬을 때 그 희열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더 추가 매집을 진행했는데요. 제가 추가 매집을 한 이유에는 그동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이 단기적인 상승을 예측한 것 이외에도 시바이누는 조만간 폭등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이고요. 지난 영상에서 이 차트를 가지고 설명드렸었죠. 예상대로 이 구간에서 손바뀜이 일어나주면서 지지라인을 아주 단단하게 형성을 했고 조만간 전고점 뚫는 반등이 나와주는 시나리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물론 투자에서 100%라는 건 없기 때문에 당분간 차트 움직임을 조금 더 지켜볼 예정이고요. 제가 여러분께 브리핑을 나중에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좋은 움직임 속에서 쿠사마 시토시와 일론 머스크 간의 시바이누의 미래에 대해서 나눈 대화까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의 100억 부자의 꿈을 이뤄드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 준비 많이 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는 빠르고 정확한 시바이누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노력 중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암호화폐 전반적인 시황에 대해서 요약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그래야 우리가 직접 투자를 하는데 믿음과 근거가 생길 수 있겠죠. 저번에 CPI 결과 발표가 예상보다 하회를 해주면서 상당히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와줬지만 이게 시장 당일에 바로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나스닥의 하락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유는 금리 인하의 불분명성 때문에 기업들의 자금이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등 안정적인 대형 기술주에 들어가 있었다. 그런데 이 CPI 결과 발표 이후에 9월 금리 인하가 어느 정도 이제 기정사실화가 되니까 기업들이 안정적인 이 대형주에서 차익 실현을 해서 나스닥의 가격이 빠졌다. 그런데 이 대형주에서 차익 실현한 자본들이 변동성 높은 crypto 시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최근 비트코인이 강한 반등을 이렇게 해줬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위치해 있다.
최근 FOMC 의장 파월도 금리 인하가 가시권에 와 있다라고 말을 한 만큼 이 호재와 맞물려서 일촉즉발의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알트코인 사이클이 돌아올 때가 다가오고 있다. 그렇다는 건 시바이누의 상승 랠리가 진짜 얼마 안 남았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죠. 시바이누의 주요 고래 지표에서 하룻밤 사이에 40% 거래량이 증가를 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내용을 좀 보시면 시바이누 고래가 하루 동안 3천만 달러 매집을 보이며 거래량이 40% 증가를 했다고 하죠. 3천만 달러는 우리 돈으로 400억가량 되고요. 시바이누가 대략 1조 7,900억 개가 매집이 발생하게 된 거죠. 이렇게 활발하게 고래들이 움직여주면서 시바이누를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라는 거, 이거 장기 홀딩을 할 거라는 의미라는 거 지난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고래들은 지금 고점 대비 시바이누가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조만간 폭등을 예견하고 있다, 이런 시그널로 판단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시바이누는 고래들의 보유량이 개인들의 보유량보다 월등히 많은 특성상 우리는 이 고래들과 항상 같이 움직여야 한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와 앞으로 대화할 가능성을 암시하면서 커뮤니티에서 추측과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긍정적인 미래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하게 될 거라고 모두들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바이누는 밈코인인 만큼 어떤 이슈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엄청난 급등을 할 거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죠? 두 인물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이슈가 될 거고, 거기다가 금리 인하라는 호재와 함께 맞물려서 시바이누의 엄청난 급등이 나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는 점점 상승 랠리를 위한 시그널들이 최근 들어서 더욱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오랜 조정을 깨고 이제 폭등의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은 꼭 시바이누로 100억 부자가 될 수 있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이루시기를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좋지가 않잖아요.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이렇게 고작해야 1에서 2%도 안 되는 반등이 나오는 게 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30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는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3670억을 벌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오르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안겨줄 종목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BUIDL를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RWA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미국 대선이 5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요즘 대선 후보들이 친암호화폐 공약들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의 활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데, 특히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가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RWA는 주식이나 펀드 또는 부동산 같은 이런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디파이라마에서 RWA TVL을 보시면 60억 달러를 넘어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RWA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면 2020년부터 지금까지 RWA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RWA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RWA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RWA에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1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이런 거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BUIDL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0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RWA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RWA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알 수가 있죠. 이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무려 190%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온도는 하루 만에 100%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을 한다면 지금의 RWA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RWA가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RWA BUIDL에서 밈코인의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RWA BUIDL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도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준다는 거 다들 아시죠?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7300% 상승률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top 100 중에 당당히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2022년 FTX 사태로 다 죽어가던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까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죠. 이때 봉크코인의 조기 투자에서 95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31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셔서 너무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300에서 500% 상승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이 비밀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5개월도 안 남았는데요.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대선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 69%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는 거 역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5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을 투자하면 50억, 10만원 투자하면 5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에 돈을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를 하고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어렵다 보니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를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